우리 몸속의 혈당, 걱정되는 혈당, 혈당, 문제 식후 혈당. 지금 여러분은 안전하십니까?
여러분, 혈당 때문에 걱정되십니까? 밥만 먹고 나면 걱정되는 혈당. 이젠 당프로가 있습니다.
우리를 걱정하게 만드는 혈당. 식후혈당 상승이 걱정이신 분이라면 이제 하루 한 알로 시작하십시오. 혈당엔 당프로.
식후 혈당 상승 억제. 더 늦기 전에 당프로.
9,900원에 1개월분 가격을 확 내렸습니다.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한 초특가. 6개월분에 기존가 29만 8천원에서 80% 대폭 할인된 가격 59,400원.
9,900원에 1개월분. 정말 저렴한 가격에 한 달 30일 체험의 기회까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한 달간 마음껏 드셔보시고 얼마든지 반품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무료 전화 주세요.
식후 혈당 상승 억제, 당프로로 활력 있는 삶을 위해 100세까지 건강한 생활, 에너지 넘치는 하루하루를 위해 당프로가 함께하겠습니다.
혈당으로 힘드신 분, 식사하고 난 후 걱정되는 분들, 문제 식후 혈당. 지금 여러분은 안전하십니까?
식후 혈당 상승 억제는 물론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당프로. 이 한 알에 세 가지 기능성을 모두 다 꽉꽉 채워넣었습니다. 지금 선택해 보십시오.
지금 전화 주시면 30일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까지 한 달간 마음껏 드셔보시고 얼마든지 반품하셔도 좋습니다. 걱정되는 혈당, 신경 쓰이는 혈당, 혈당엔 역시 당프로. 아열대지방 신비의 식물 바나바, 바나바 잎속 직효성분 추출, 식약처로부터 기능성 원료를 인정받은 바나바잎 추출물 속 코로솔산 성분으로 식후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 당프로. 여기에 은행잎 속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식약처 인정 기능성 원료 은행잎 추출분말을 꽉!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을 동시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식후 혈당 상승 억제는 기본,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한 알에 꽉꽉 채웠습니다.
혈당, 혈당, 혈당. 문제 식후 혈당. 혈당으로 힘드신 분들, 식사하고 난 후 걱정되는 분들, 한 알에 1000mg, 이제 하루 한 알만 드십시오. 식후혈당 상승 억제 도움, 혈당엔 당프로가 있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30일 체험 찬스까지. 불만족 시 100% 즉시 환불 보장합니다.
9,900원에 1개월분 가격을 확 내렸습니다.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한 초특가 6개월분에 기존가 29만 8천원에서 80% 대폭 할인된 가격 59,400원.
9,900원에 1개월분. 정말 저렴한 가격에 한 달 30일 체험의 기회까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한 달간 마음껏 드셔보시고 얼마든지 반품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무료 전화 주세요.